아니, 아니, 이쪽 여기서
영선아, 영선아, 와.
계속
사죄하라.
이 정부도 벌써 이 년 반 넘어가는데 아직도 전 정부 탓하면 언제 자기 역할을 할 겁니까? 이거 무능정부죠? 심판해야죠. 반드시 우리가 이겨내야 되겠습니다. 거기에다가 안보 무너지고 경제 무너지고 있는데 이제 내일 땅에 법치까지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거 됩니까?
안 됩니다.
조국을 장관으로 세워서 법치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 자유민주주의, 시장경제, 법치주의, 우리 대한민국 헌법의 삼 대 핵심 가치입니다. 이거 무너뜨리면 안 되죠? 우리가 막아야 됩니다. 우리가 조국에 대해서 물러나라고 얘기하는 것이 그것이에요. 마지막 남아있는 법치, 지금 조국은 검찰을 압박하고 있지만은 검찰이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수사를 하고 있지요. 조국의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 수사하고 있지요. 이제 들어갈 겁니다. 부인에 대한 수사도 들어갈 겁니다. 조국에 대한 수사도 이어질 것입니다. 여러분, 검찰이 잘할 수 있도록 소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정말 공정하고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여러분 힘을 불어주십시오.
천안. 오케이, 오케이. 한마디 하시지 뭐.
이거를 예쁘게 해봐요.
예, 그럼 그럼. 한마디 하시죠. 충청도 또 써봐.
나는, 나는 천안 아니야.
좋아요, 좋아요. 자유대한민국 죽었습니다. 어, 좋아.
이 정부를 극복해야 됩니다. 이겨내야 합니다, 여러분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우와, 우와, 우와. 어?
되살려내야 합니다. 힘을 합해야죠. 없이 다 힘을 합해야 되죠.
네.
예, 이제 데모.